반갑습니다. 퀘이사존 진입니다. 저는 지금 컴퓨텍스 타이베이 2019 마이크로닉스 부스에 와 있는데요. 마이크로닉스라고 하면 케이스, 파워, 기타 PC의 주변기기 여러 가지 제품들을 다 제조, 취급하는 그런 어마어마한 회사기도 합니다. 그런데 요번에 컴퓨텍스 타이베이 2019에서 한국인의 자부심을 할 수 있는 그런 마이크로닉스가 당당히 참가를 했습니다. 그 중에서도 주력 제품이라고 할 수가 있는 마스터 Z4 케이스를 잠깐 소개해 드릴 건데요. 이 전면 쪽을 우선 살펴보시면 굉장히 각진 이런 디자인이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그리고 이게 메쉬 버전과 이 아크릴 버전 두 가지가 있는데요. 지금 제가 소개시켜 드리고 있는 제품은 아크릴 버전입니다. 이 전면 쪽에 보면 특징이 기본적으로 1677만 7216가지의 RGB LED가 탑재된 쿨링팬이 있는데요. 이것이 140mm가 무려 3개가 기본 제공이 됩니다. 그리고 이것뿐만 아니라 후면 쪽에도 하나 기본적으로 또 탑재가 되어 있어요. 140mm RGB LED 쿨링팬만 무려 4개를 제공하는데 이 쿨링팬 값만 해도 어마어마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쪽에 전면 쪽에 보면 특이한 기능들이 많아요. 사실 이 RGB LED를 제어할 수 있는 방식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바이오스 쪽에서도 있고 기타 다양한 것들이 있어요. 그런데 마이크로닉스 마스터 Z4의 경우에는 편하게도 상단 쪽에 물리 버튼이 있습니다. 그래서 다양하게 RGB LED 효과를 제어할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. 자, 이게 제가 듣기로는 7만원대에 판매가 될 것 같다라고 이제 제가 언급을 받았는데요. 이 7만원대 가격대에 이런 디자인, 그리고 미들카의 디자인, 그리고 전면 쪽에 이 세 개의 쿨링팬과 후면 쪽에 한 개 기본으로 탑재된 구성, 정말 가성비가 뛰어날 것 같은 그런 케이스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측면 쪽에 보시면요, 굉장히 이게 예전에 아크릴 재질 중에서 스모크 아크릴 재질이라고 있었어요. 이 검은색으로 되어 있었는데 이거는 강화유리입니다. 그래서 이게 자칫 안쪽에 있는 그 자기의 PC 부품들을 은은하게 볼 수 있는 그런 특징들이 있겠습니다. 굉장히 그리고 굉장히 아름다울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뒤쪽에 이렇게 보면요, PCI 슬롯이 무려 7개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. 이 ATX 마더보드를 지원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. 그리고 상단 쪽 같은 경우에는 먼지 필터가 이렇게 기본 착탄식으로 자석 방식으로 이렇게 제공이 됩니다. 그래서 아주 깔끔할 것 같고요. 자, 이것이 지금 샘플 버전이라서 상단 쪽하고 이게 전면 쪽에 색깔이 잘 안 맞는데 지금 mock-up이에요. 추후에 한국에서 조만간 출시를 할 예정이라고 하니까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상 대만에서 퀘이사존 지림이었습니다.